자, 이 시의 내용을 다음과 같이 정리해보자고 했네요. 1년과 2년. 여러분, 1년은 유년 시절이죠. 그래서 유년 시절의 내용을 정리해보면 엄마는 시장에 갔죠. 그 다음은 뭐가 있어요? 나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죠. 나는 뭐 하고 있었죠? 맞아요. 집에서 혼자 숙제를 하며 엄마를 기다렸죠. 내용, 상황만 그렇다는 거, 상황이. 이 유년 시절은 바로 과거의 이야기입니다. 위연은 뭐예요? 지금의 나죠? 현재 시절로 내가 유년 시절을 회상하고 있어요. 여기 정리하면선 지금 내용만 정리한 거라서 화자의 정서는 드러나지 않고 있는데 나가 집에서 혼자 숙제를 하며 엄마를 기다릴 때 나의 정서는 어떻겠어요? 외롭고 두렵고 쓸쓸하고 서글프고 이런 감정을 느꼈겠죠? 현재 나는 그런 유년 시절을 회상하면서 그 유년 시절 나의 모습에 되게 안타까움을 느끼고 엄마의 그런 모습도 마찬가지고 엄마도 같이 생각하고 제목이 엄마 걱정이잖아요. 슬펐던 내 생각이 제목이 아니잖아요. <laughs> 그렇죠? 엄마도 생각하고 있거든요, 사실. 그러면서 그 유년 시절을 회상하면서 슬픔을 느끼고 또 안타까움을 느끼는 모습까지, 그 정서까지 얘기하면 그렇죠. 그런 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시에서 어떤 표현이 인상 깊었나요? 그 표현에 관해 짝과 이야기 나누자고 했는데요. 여러분 짝이 지금 없으니까. 이 보기에 이제 나와 있는 친구는 해는 시든 지 오래라는 표현이 인상 깊었다. 해가 지는 것을 시든다고 표현한 게 아주 독특했다. 그 시든 열무와 열무를 파느라 지친 엄마의 모습이 연결되고 또 상상돼서 마음도 아팠다. 자기 감정까지 얘기했어요. 굉장히 참신한 표현이 해는 시든 지 오래됐다. 밤이 됐다는 거를 밤이 되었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그 야채를 팔러 간 엄마의 모습과 약간 그 야채와 그 결부시켜서 해가 시들었다 라고 표현한 거. 아주 참신하죠. 이 시는 되게 아주 참신한 표현들이 많이 나오는데 비유가 여러분들은 어떠한 표현이 가장 인상 깊었나요? 여러분 쓴 것들을 좀 보고 싶네요. 시켜볼까요? 우선 배추잎 같은 발소리를 인상 깊었다고 친 친구들 한번 손 들어보세요. 손들기. 이 정도 되는군요. 네, 손 내리시고요. 그러면 찬밥처럼 방에 담겨라는 표현이 인상적이었다 라는 거 쓴 친구들 손들기 해보세요. 네네. 그 다음 또 그것도 인상적이잖아요. 그 뭐야? 금간 창틈으로 고요의 빗소리. 그것도 인상적이지 않아요? 손 들어보세요. 그거 한 친구. 그건 별로 없네. 그럼 내 유년의 윗목. 손 들어보세요.
한 친구들. 네, 그렇군요. 그럼 이제 그 각 표현들이 어떤 부분 인상적인지 한번 같이 얘기 나눌 수 없어서 제가 이제 지금 한번 좀 정리를 해보면요. 자, 배추잎 같은 발소리 같은 경우는 지치고 고된 엄마의 모습을 참신하게 표현했죠. 그래서 이 부분이 되게 인상적이라 볼 수 있고요. 또 찬밥처럼 방에 남겼다. 이거는 이제 제가 자기 들어간 반에서 얘기했는데 이 옥탑방 문제아들이라는 그 프로그램에서 이 시가 소개됐었어요. 그리고 거기 나온 패널들이 이 시에 대해서 뭘 맞추는 거였냐면요. 찬밥이 괄호였어요. 모모처럼 방에 담겨에 이 모모처럼의 동그라미를 찾는 게 이제 문제였는데 민경훈이 나중에 맞췄거든요. 참 맞추기 어렵죠. 찬밥처럼 방에 담겨. 이거 그쵸? 빈 방에 덩그러니 딱 이렇게 내쳐져 있는, 뭔가 혼자 떨어져 있는, 이렇게 외롭게 담겨있는 그 모습을 찬밥에 비유했잖아요. 그래서 나의 처지가 되게 외롭고 서글펐을 것 같다는 게 되게 느껴지게 만드는 구절이죠. 이거 찬밥 말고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뭔가 외로운 그런 서글픈 모야의 모습을 표현할 만한 게. 찬밥 말고도 뭐라고 하면 좋을까? 혼자 남긴 외톨이? <laughs> 그건 너무 뻔하다. 그쵸? 하여간 이 찬밥이란 표현은 되게 참신한 것 같아요. 다음 세 번째로 금간 창틈으로 고요의 빗소리, 고요하게 들리는 빗소리가 내 외로움을 더 크게 만들죠. 그래서 저는 사실 이 고요히 빗소리지만 금간 창틈으로 차가운 빗소리 이렇게 말해도 저는 괜찮았을 거라 생각한다. 제가 시 설명하면서 말씀드렸고, 근데 보세요. 금간 창틈으로 노래하듯이 빗소리 이러면 이상하죠. 이상하잖아. 노래하는 그런 느낌 아니잖아요. 아니면 이건 어때요? 금간 창틈으로 슬픈 빗소리. 비가 슬플 수는 없죠. 비가 슬픔을 느낍니까? 아니죠. 근데 내가 슬프기 때문에 빗소리도 슬프게 느껴져서 슬픈 빗소리 이렇게 말해도 왠지 슬프게 느껴지죠. 아니면 외로운 빗소리라 말 대놓고 말한 거죠. 하여간 이 시어 선택이 굉장히 이 시의 이 개성과 이 시의 특성을 되게 잘 드러내줘서 시는 되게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럼 내 유난의 윗목은 아주 이 시의 아주 절절한 마지막 구절인데 너무 잘 표현한, 외롭고 힘들었던 자신의 어린 시절 윗목을 표현하기 참 참신하죠. 그래서 자기의 슬픔이 이 내 유난의 윗목을 말하니까 저는 제가 윗목을 겪어본 <laughs> 사람이잖아요. 여러분 윗목을 모르겠지만 그 차가움이 저한테 확 전달이 됐어요. 그 외로운 방에서 느꼈던 그 차갑고 서글픔 있죠? 그게 저는 딱 전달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느낌으로 확 와닿았어요. 이게 윗목이라고 하니까 이 감각적 표현들 촉각적 심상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추우면서 되게 외롭고 서글픈 그런 느낌 있죠. 그게 저는 딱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표현들이 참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메모해 두세요.
자, 그 다음 오른쪽 문제 보시면 도움말이라고 되어 있는 거 좀 보세요. 제가 여러분에게 많이 말씀드렸지만 시에서 말하는 이를 화자라고 보죠. 화자, 화자. 또는 시적 화자, 시의 화자 이런 말 다 써. 밑줄 쳐놓으세요. 밑줄, 밑줄. 그래서 이 시의 화자는 누구인가요? 너무 쉬운 대답이라서 나 시켜봐야지. 각 반에 오늘 5월이니까 25번. 자, 채팅창에 얘기해보세요. 이 시에서 화자, 이 시에 말하는 이 누구인가요? 기영도라고 쓰지 마세요. 그건 틀린 답이야. 시인과 시의 화자는 전혀 다른 개념이거든요. 예, 누구예요? 25번. 빨리 댓글창에 달아보세요. 오, 그렇죠. 잘했어요. 잘했어요. 이 시의 화자는 어린 시절을 회상하는 성인이 된 나! 나가 바로 나오죠. 나. 우리 엄마의 우리 이렇게 나온 이 시는 시의 화자가 겉으로 드러나 있어요. 숨어있지 않고 드러나 있어요. 그래서 내가 내 감정을 얘기하니까 감정이 더, 정서가 더 잘 전달되죠. 우리들한테. 2번 문제, 다음 시구를 통해 알 수 있는 화자의 정서. 아, 중요한 문제 나왔네요. 우리가 이번 단원이 바로 화자의 정서, 화자의 상황 이런 거잖아요. 화자의 정서, 시의 화자의 감정을 말하는 거죠. 여기서 나라고 들어왔으면 나의 감정을 찾으면 되고, 나가 안 나와서 숨어져 있으면 나가 이 시에 나타난 대상을 향해 느끼는 감정을 말하면 되는데, 이 시는 뭐 내가 드러났으니까 내가 아무리 천천히 숙제를 해도 어떤 감정이에요? 그 엄마가 오기까지 너무 왜 혼자서는 외로우니까 숙제를 하면서도 시간을 때우려고 하는 이런 모습이 되게 외로움이 드러나 있고, 어둡고 무서운 대놓고 무섭다고 감정이 드러나 있죠. 빈방에 혼자 아, 외롭죠. 훌쩍거려요. 우는 거잖아. 슬프죠. 서글퍼. 혼자서 엄마 기다리는데 엄마가 하루 종일 안 와요. 밤이 돼도 안 와요. 비는 오는데 슬프죠. 그래서 외로움, 두려움, 무서움, 서글픔, 슬픔 등의 정서가 나타나 있죠. 5개 모두 적으세요. 하나만 적고 하려고 하지 말고. 그리고 자기 쓴 거가 있으면 지우지 말고 거기에 다른 색깔 펜으로 추가해 두라고 제가 많이, 많이 설명해 드렸어요. 여러분 문제 고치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설명할 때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외로움, 두려움, 무서움, 서글픔, 슬픔 등의 정서가 드러나 있다. 되게 전체적으로 시가 조금 슬프고 어둡죠. 예, 어두워요. 어두운 분위기가 좀 있습니다. 자, 다음을 참고하여 화자가 내 유년의 윗목이라고 표현한 까닭이 뭐냐고 말했는데, 윗목은 온돌방에서 아궁에서 먼 쪽으로 불길이 잘 닿지 않아. 아까 찬밥처럼 되게 소외되고 덩그러니 있는 불길이 안 닿아서 아랫목보다 차가워요. 근데 그 자기 힘들었던 시절이 그 차가운 윗목에 비유했단 말이죠. 그러면 어떤 의미예요? 너무 많이 얘기했는데 윗목은 어떤 공간이죠? 차갑고 뭐예요? 뭐예요? 시옷, 니은. 뭐죠? 맞아요. 서늘한 느낌을 주는 단어죠. 화자는 유년 시절 늦게까지 돌아오지 않은 엄마를 기다리며 뭘 느꼈죠?
뭘 느꼈어요? 채팅창에 써보세요. 감정. 그렇죠. 무서움과 서글픔, 외로움에 눈물을 흘렸겠죠. 화자에게 이런 어린 시절이 차갑고 시리게 느껴지기 때문에 내 유년의 윗목이라고 표현한 거죠. 너무너무 참신하고 훌륭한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바탕으로 시의 화자가 말하고자 하는 거, 결국 이 나가 성인이 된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게 뭐예요? 나 유년 시절 어땠다? 외롭고 힘들고 슬펐다 이거잖아요. 가난하고 외로웠던 유년 시절을 슬픔을 말하고자 한다. 서글펐다, 슬펐다 이 얘기하고 싶어 한다는 거죠. 적고 계시죠? 적을 시간을 좀 드려볼게요. 제가 쓰면서 한번 시간을 같이 재볼게요. 윗목은 고선을 화자는 늦게까지 돌아오지 않는 엄마를 기다리며 무서움과 서글픔, 외로움에 눈물을 흘렸다. 화자에게는 이러한 어린 시절이 차갑고 시리게 느껴져서 내 유년 윗목이라고 해요. 여러분 그럼 내 유년 윗목이란 말고 차갑고 시린 표현을 할 수 있는 걸로 마지막 그 행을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 그 시절, 지금도 내 눈시를 뜨겁게 하는 그 시절, 내 유년의 겨울. 이건 어때요? 저는 그렇게도 할 수 있어요. 윗목 말고 내 유년의 겨울. 괜찮죠? 아니면 내 유년의 뭐가 또 차가운 그런 이미지를 줄 수 있을까? 내 유년의 아이스크림은 안 돼. 왜냐 아이스크림은 왠지 좀 달콤한 느낌까지 있어서 그렇게 슬프지 않아. <laughs> 차가운데 슬프진 않아. 그 시절 내 유년의 겨울 괜찮고, 내 유년의 추위? 내 유년의 뭐 좋은 거 있으면 얘기 좀 해봐요. <laughs> 난 이렇게 쓰면 더 좋을 것 같다. 윗목이라는 건 사실 여러분 세대에서 공감하기 어려운 단어이긴 하거든요. 여러분 아랫목, 윗목에 안 살아봐가지고. 여러분이 공감할 수 있는 어떤 표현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좋은 표현이 있으면 좀 저한테 알려줘 보세요. 저는 한 겨울 정도 생각나요. 내 유년의 겨울. 비슷한 느낌을 주나요? 내 유년의 겨울. <laughs> 다음 문제 갈게요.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사실 이번 문제예요. 우리가 동백꽃을 공부하면서도 서술자를 바꿔서 다시 썼죠. 원래 서술자는 어리숙하고 둔감한 단데 점순이 시점으로도 다시 글을 써보고, 수탁 시점, 심지어 어떤 반은 씨암탉의 시점으로, 어떤 반은 동백꽃의 시점으로 서술자가 돼서 써보기도 했답니다. 그럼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상황, 내가 혼자 남아 숙제하는데 엄마 안 오, 요 상황을, 요 시의 내용을 시화자를 다시 정해서 시를 써보시는 거죠. 이번엔 더 짧으니까 쓰기 쉬울 거예요. 뭐 엄마를 화자로 말할 수도 있고요. 열무, <laughs> 나를 파는 열무, 열무는 좀 느낌이 안 살 것 같아요. 근데 비는 좋을 것 같아요. 비는 이제 이 아이를 창 밖에서 바라보고 있는 시점으로 쓸 수 있죠. 창 밖에서 비가 오고 있잖아요. 그럼 창 밖에서 안을 바라보고 있는 비, 또 비는 사실 엄마도 볼 수 있어요. 엄마가 있는 곳도, 엄마 계신 곳도 비가 오고 있잖아요. 비를 화자를 쓰면 써도 괜찮고, 아니면 이 엄마 걱정 시에 등장하지 않는 인물, 나의 친구, 내 친구 누구를 떠올리면 내 친구 혼자 누구는 혼자 있겠지. 이렇게 하면 쓸 수도 있고, 옆집 사람을 쓸 수도 있고, 옆집 사람이 옆집에 있는 혼자 있는 아이를 생각하면 쓰는 약간 어른이 된 사람 봐도 되고요. 친구는 또래죠. 또래의 입장으로 어린 같은 서술, 어린 화자가 될 거예요. 달은 이제 무생물인데 어쨌든 이 집을 보고 있으니까. 근데 저는 좀 달은 적절하지 않은 게, 비 오는데 달이 같이 뜨고 있는 뜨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좀 여긴 달이 나왔지만 달은 좀 적절하지 않을 것 같아. 그럼 내가 여러분이 화자를 정하고 그렇게 정한 까닭을 쓰고 그 화자를 중심으로 밑에 문제 보세요. 화자는 뭐라고 있냐? 그럼 이제 말하는 이가 예를 들어 B라면 B는 지금 혼자 숙제를 하고 있는 어린아이를 보고 있다. 뭐 어린아이를 지켜보다 아니면 열무를 팔고 있는 엄마를 보고 있다. 이렇게 써도 되죠. 그런 거. 그럼 화자는 누구라고 쓰고. 그럼 이 화자는 누구야? B의 마음은 어떠하냐는 거예요. B의 마음에서 B는 이제 자기가 바라보고 있는 대상 엄마나 이제 그 아이를 바라보고 있는 B의 마음이 어떠냐는 그런 질문이야. 또는 엄마를 화자를 쓰면 엄마, 열무를 팔고 있는 엄마의 마음이 어떠냐. 그러면 결국 그 엄마가 또는 B가 말하고자 하는 거, 그게 바로 주제가 되겠죠? 이걸 한번 지금 생각하면서 써보시고, 지금 제가 뒤에 문제 먼저 하고 오늘 이게 과제로 나갈 거니까 여러분 그거는 이제 과제 남은 시간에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22쪽을 먼저 할게요. 22쪽에 화자에 주목하여 아래 활동을 해봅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시의 화자, 이 시에 말하는 이는 딸기예요. 딸기가 말해요. 딸기가 말해요. 이재무가 딸기는 아니잖아요. 이재무는 이제 시인의 이름이죠. 시인이 딸기를 화자로 내세웠는데 딸기가 뭐라고 말하나 보세요. 50리길 짐차에 실려왔어요. 멀미도 가시기 전에 낯선 거리 쏴댕기면서 지 몸 살 사람 찾고 있지요. 목마름은 인양저냥 견딜 수 있슈. 헌디 볼기짝 쥐어뜯으며 살결이 거칠다 하느니 밥맛이 무르다니 하지 말아요. 지 몸이 그냥 지 몸인가요? 이만한 몸뚱이 하나 살리기 위해서도 하느님 손 농부 손 고루 탔어요. 그러니까 지폐 한 장으로 다 우리 식구 사돈의 팔조까지 두루 사간 선상님들.
몸값이나 후하게 쳐주셔야겠슈? 이런 시예요. <laughs> 여기 지금 지라고 하는 게 여러분 사투리로 썼지만 자기 몸, 예를 자기 제 몸, 우리 식구 제라고 시의 화자 말하는 이가 드러나 있습니다. 저, 우리, 나 이런 말 드러나 있다고 그죠? 나가 들어서 내가 하고 싶은 말 바로 드러나서 바로 자기 몸값을 후하게 쳐달라. 나 여기까지 팔려오면서 고생 많이 했다. 나 키우는데 하나님 손 농부 손 고루 탔다. 그러니까 나의 가치를 좀 알아달라. 라는 시죠. 그러니까 이 시의 화자인 딸기가 자기 좀 가치, 내 가치 좀 알아줘서 좀 후하게 돈 쳐줘라. 그러니까 후하게 뭡니까? 좀 많이 자기 비싸게 사달라. 자기 가치 좀 알아달라. 막 만지면서 뭐 거칠다, 단맛 없다 이런 말 하지 말고 자기 하느님과 농부손 고루 타서 귀하게 컸으니까 자기 가치 좀 알아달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럼 이제 그 밑에 보시면 이 시에서 화자, 말하는 이는 바로 딸기죠. 딸기는 어떤 상황에 처해 있죠? 지금 힘들게 막 56기 짐차 실려와서 뭘 기다리고 있어요? 맞아요. 자신을 사갈 손님을 기다리고 있는데 이 딸기의 특성이 뭐예요? <laughs> 딸기의 특성 너무 웃긴다. 딸기의 특성. 맞아. 사투리 쓰고 있죠. 그러니까 지방에서, 그러니까 딸기가 서울에서 큰 것보다 지방 딸기가 많겠죠? 그러니까 이 사투리를 쓰니까 되게 실감나게 느껴지고 너무 재밌어요. 예. 되게 사투리를 쓰고 있고 자연의 도움과 농부의 수고로 자라났고 그러면서 자신의 가치를 알아주길 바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좀 써볼게요. 저도 쓰면서. 딸기는 자신을 사갈 손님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사투리를 아주 구성지게 쓰고 있죠. 그리고 자연의 도움과 농부의 수고로 자라났어요. 딸기가 아주 가치 있죠. 저 선생님 딸기 제일 좋아해요. 과일 중에서. 딸기를 봄날에는 거의 밥처럼 먹어. <laughs> 한 끼는 딸기로. <laughs> 너무 좋아해가지고. 저 써니까 이 정도 써지네요. 그 다음 2번 문제. 이 시의 화자가 말하고자 하는 거 이제 여러분 너무 잘 알죠. 화자가 말하고자 하는 게 바로 주제예요. 이 시에 말하는 이가 말하고자 하는 게 뭐냐고. 뭐 말하고 싶어. 몸값이나 후하게 쳐주세요. 뭐예요 이게? 자기를 제값을 주고 사주세요 이거잖아요. 농작물 가치 좀 알아주세요. 이 말하고 싶은 게 바로 이 시의 주제죠. 딱딱한 주제인데 보세요. 농작물의 가치를 알아달라. 되게 딱딱한 주제죠. 근데 딸기가 말하는 걸로 하니까 너무 <laughs> 재밌고 유쾌하고 되게 사투리까지 쓰니까 실감나고 그러면서 또 주제도 잘 전달되죠. 그래서 이 보면 그리고 화자를 이 딸기로 설정한 까닭이 뭐냐 이걸 짝과 이야기해보자 라고 했어요.
제가 지금 많이 말씀드렸는데 화자를 딸기로 설정한 이유는 주제를 인상적이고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서죠. 이 시인이 그래서 그렇게 한 거예요. 만약에 이 시인이 농부의 입장을 말했으면 농부의 입장으로 말해도 사실은 농작물 같이 말할 수 있어요. 내가 딸기를 56기 심차에 실어왔다. 멀미도 가시기 전에 낯선 그대 다니면서 내가 다녔고 딸기를 살 사람을 찾고 있다. 난 목마르지만 딸기를 막 만지진 말아다오. 이렇게 막 바꿀 수 있죠. 바로 바꿨네요, 제가. 딸기는 그냥 딸기만의 몸이 아니다. 이 딸기 몸 살리기 위해 하느님 손 내 손 고루 탔다. 농부가 내가 되니까. 그러니 지팡 한 장으로 딸기 싣고 다 사가는 사람들 몸값을 후하게 쳐줘라. 이렇게 말하면 딸기로 말한 것보다 덜 재밌죠. 이 딸기를 화자로 세운 게 아주 신의 한 수예요. 아주 참신합니다. 그래서 딸기의 관점에 실감나게 내용을 전달하기 위해서 또 재미를 주기 위해서. 시가 아주 딱딱하지 않고 참신하고 재밌죠. 그래서 이 딸기를 설정한 이유까지 여러분 좀 잘 메모해 보세요. 저도 한번 쓰면서 시간을 재볼게요. 인상적이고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서 2번 딸기의 관점에서 실감나게 내용을 전달하기 위해서 3번 재미를 주기 위해서 딩동댕동. 끝이죠. 자, 그러면 오늘의 아주 가장 중요한 하이라이트. 자, 여러분이 이제 시를 써보는데요. 아까 여러분 교과서 21쪽 보세요. 21쪽에 20쪽, 21쪽 해서 지금 이 시의 내용과 상황을 그대로 화자를 바꿔서 재구성하는 거죠. 화자를 바꿔서 말하는 이를 B로 하든지 아니면 아예 이 여기 나오는 유년시절 나의 친구 또는 지금 열무를 팔러 가서 아이를 걱정하고 있을 엄마 입장에서 쓰든지 나를 화자인 나를 엄마나 뭐 B나 아니면 뭐 옆집 친구나 옆집 사람 등으로 바꿔서 시를 쓰는 거예요. 이거를 여러분 써서 찍어서 올리시면 제가 좀 클릭해서 보기가 어렵더라고요. 바로 패들렛에서 지금 한번 여러분의 시적 감성을 뿜뿜뿜 보여주시고 여기서 표현했던 시의 그런 약간 비유적 표현들 여러분도 좀 살려서 참신한 비유를 써서 한번 여러분 시를 좀 썼으면 좋겠어요. 좀 되게 기대가 되거든요. 여러분들이 되게 글을 잘 쓰시더라고요. 제가 독서 감상문 보면서 읽으면서도 되게 보람을 느꼈어요. 가르친 보람을. 이번에 시도 여러분의 훌륭한 시를 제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패들렛에 여러분 한번 시를 적어보실까요? 시작! 오늘의 과제입니다. 수고 많으셨어요.